중국에서는 신랑이 신부 가족에 감사를 표하는 차이리가 돈벌이 수단으로 변질되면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지만 중국의 오랜 관습으로 신부 측의 과도한 요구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 지방자치단체가 근절에 나섰지만 사실상 실패한 상태이며 급기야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와 국무원이 매년 가장 먼저 발표하는 중요 정책 과제에도 들어갔습니다. 차이리는 지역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대도시보다는 소득 수준이 낮은 농촌에서 차이리 금액이 크며 이십만에서 삼십만 위안에 달하는 곳들도 있습니다. 지난해 이월에는 결혼식장에 도착한 신부가 차에서 내리지 않고 신랑 측과 실랑이를 벌인 일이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신부가 하차하지 않은 이유는 차이리가 입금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신부는 약속한 돈이 입금됐다는 사실을 확인한 뒤에야 차에서 내려 결혼식장으로 들어갔고 급하게 돈을 마련하느라 동분서주한 신랑 아버지는 눈물을 보였습니다. 또 이십 대 여성이 남성 두 명에게 끌려가는 영상이 올라왔는데 조사 결과 남성들은 여성의 가족으로 딸의 남자친구가 차이리 오십만 위안을 준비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딸을 끌고 간 것으로 전해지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는 부모가 이십육만 위안을 받고 미성년 딸을 생면부지 남성과 결혼시키려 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차이리가 지속적으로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세촨성의 한 부모는 한 남성에게 이십육만 위안의 차이리를 받고 열여섯 살 딸을 시집 보내겠다고 약속했으며 딸은 일면식도 없는 남성과 결혼하라는 부모의 강요에서 벗어나기 위해 광둥으로 달아나 공장의 생산직으로 취업했습니다. 차이리를 건넨 남성은 가족 친구들과 함께 그녀가 일하는 공장까지 찾아와 강제로 차에 태웠고 그녀는 고향으로 돌아가던 도중 휴게소에서 구조 요청을 해 경찰의 도움으로 풀려났습니다. 지린성에서는 한 예비부부의 결혼식이 차이리 문제로 당일 취소됐으며 취소 이유는 애초 삼십만 위안의 차이리를 약속했으나 집에서 간소하게 결혼식을 치르려 했던 계획이 호텔에서 치르자는 신부 측 요구로 어긋나자 이십오만 위안만 건네려 했고 신부 측이 이를 거부해 파혼으로 치달았습니다. 차이리 액수는 신부 측 부모가 정하고 차이리의 삼십 퍼센트만 신혼부부의 살림 밑천으로 건네고 나머지는 신부 측 가족이 챙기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차이리는 딸을 잘 키워준 데 대한 감사의 뜻을 표하는 미풍양속이었으나 신부 측이 거액을 요구해 파혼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결혼을 꺼리는 풍조까지 확산하면서 매번 사회적 문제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